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어제 오후 제주에선 규모 4.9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올해 한반도와 인근 해역에서 발생한 지진 가운데 최대 규모입니다. 이 지역에서도 지진을 감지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제주도에선 쿵 소리와 함께 건물이 수초간 흔들리는 등 섬 전체에서 강한 진동을 느꼈다고 합니다. 제주에서 가까운 전남과 광주에서도 소방서에 60여 건의 감지 신고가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1978년 공식 관측 이후 제주 인근에서 일어난 지진으론 규모가 가장 컸고 한반도에서 일어난 역대 지진 가운데 11번째 규모로 지난 2016년 포항 이후 4년 만에 발생한 큰 지진입니다. 제주도민들은 갑작스럽게 닥친 지진의 위력 앞에 공포스러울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가까운 일본 열도의 지진을 접할 때면 우리는 항상 한반도도 지진으로부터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사실을 상기해 오곤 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순천시가 무료로 운행한 율촌 해룡산업단지 통근버스 사업이 연말에 종료돼 산단 입주업체들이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주간 경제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는 전남 지역의 노동인권 실태와 개선 방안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순천 동남사에서 제작된 사진기와 확대기가 국가문화재로 등록됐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전 한때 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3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여수산단 2일산업 폭발 사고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국과수와 유관기관의 현장 합동감식이 시작됐습니다. 현장을 찾은 고용노동부 안경덕 장관과 김영록 전남지사 역시 산단 안전사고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됐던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진입도로 사업비가 관광단지 사업 시행자인 미래에셋과 재협의한다는 조건으로 전라남도의 내년 예산은 도의회 예결위를 통과했습니다. 순천시가 탄소 포인트제 참여자 가운데 올해 상반기 온실가스 배출량을 5% 이상 감축한 7천여 세대에게 현금과 상품권 그리고 그린카드 포인트로 7,500여만 원의 인센티브를 지급했습니다.
공군이 산업통상자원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드론 활용 스마트 영농의 핵심 사업인 드론 상업화 실증지원센터 건립에 들어갔습니다.
경제를 알면 돈이 보인다. 주간경제 브리핑.
지역 경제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경제뉴스 브리핑입니다. 헤럴드경제 박대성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 순천시가 중소기업 노동자들의 복지 차원에서 지난 2019년부터 무료로 운행해온 율촌 해룡산단 통근버스 사업을 연말에 종료하기로 해서 산단 입주업체들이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고용노동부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서 지난 3년간 19년부터 21년까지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말을 끝으로 율촌 해룡산단 근로자 출퇴근 통근버스 임차 지원 사업이 종료가 됩니다.
예.
그동안 기업들은 통근버스 운행을 강조를 하면서 직원 채용 공고를 내는 등 기묘하게 활용을 했으나 앞으로 중단될 경우 구인난이 심해질 것으로 보고 순천시나 대행기관인 순천상공회의소에 대책 마련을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율촌과 해룡산단에는 186개 입주업체에서 6,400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다는데요. 통근버스는 이 전세버스가 넉 대가 출퇴근 시간대 하루 6번 운행이 됐는데요. 1시간 정도 걸리는 시내버스에 비해서 20, 30분이면 율촌이나 해룡으로 갈 수 있고 요금도 무료여서 2016년 도입 첫해 2만 1,000명을 시작으로 매년 늘어서 작년에는 8만여 명이 이용하는 등 이용자가 증가 추세입니다.
예.
사업이 연말에 끝나게 되는 것은 과거에는 노동부에서 산단 노동자 출퇴근 편의를 위해서 공모 사업을 시행을 했고요. 여기에 순천시가 응모를 해서 선정이 돼서 추진이 됐는데 내년부터는 주무부서가 행정안전부로 바뀌고 공모사업도 하지 않아서 종료되거나 아니면 자체적으로 시비로 운영하든지 결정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 통근버스 지원 사업이라는 게 이제 노동자들 출퇴근 편의를 위해서 제공됐던 사업인 건데 그러면 내년부터는 버스가 아예 운행하지 않는 건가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순천시는 원래는 국비 없이 시비 투입만으로는 통근버스를 운행하기 어렵다 이렇게 했다가 기업들의 민원을 받아들여서 내년부터는 도비와 시비로 매칭을 해서 사업을 계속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아,
다만 이제 버스 운송사업자 선정 등에 3개월가량 소요가 된다고 해서요. 1월부터 3월 정도까지는 운행을 할 수가 없고요. 3월 이후에나 운행을 할 수 있다. 만약 하게 된다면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 예산은 3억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예.
통근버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86개 중에서 35개사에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주 이용객을 보면은 20대 신입 청년들과 여성 노동자, 공공근로자 중심으로 하루 평균 350명 정도가 탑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율촌 해룡산단 기업체 협의회 관계자는 이 입주 기업들은 이 기간 약 3개월 정도 통근버스를 자체적으로 운행을 하거나 직원들 간의 카풀 운행, 시내버스 안내 등 여러 방안을 찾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기왕에 할 거였으면 이 3개월도 좀 공백이 없도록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네.
예, 전남의 미래 먹거리인 정보통신기술 ICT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이 분야의 인재 양성을 담당할 전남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가 문을 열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영어로 쓰니까 저도 좀 그러는데요.
예.
광양 중마동 커뮤니티 센터에 개소됐는데요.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라는 간판을 달았습니다. 한국판 뉴딜 핵심 과제인 디지털 혁신인재 양성 사업을 담당하는 기관이 되겠는데요. 전남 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대행을 맡아서 앞으로 2023년까지 전문 인력 1000명을 양성을 한다고 합니다.
예.
약 사무실 크기는 1084제곱미터 규모에 조성이 됐는데요. 사무실과 인공지능 복합교육실, ICT 컴플렉스 등을 갖추고 인공지능이나 블록체인 전문 교육과정, 또 전라남도와 광양시 기업 프로젝트 교육을 운영을 하게 되는데요.
예, 예.
특히 이 전남의 전략산업인 에너지나 드론, 농수산, 유통, 철강, 조선 등 기업과 제휴를 해서 현장 실습을 통해서 맞춤형 인재를 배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도민 누구나 전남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 교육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 수강료는 무료이고 나중에 취업 연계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예. 전남을 빼고는 다 영어군요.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 예. 어찌됐건 이 전남 미래 먹거리와 관련해서 이런 인재를 담당할 곳이 생겼다니까 반가운 소식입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평가한 지역 통계 개발과 정책 활용 우수 지자체 부문에서 여수시가 최우수 지자체에 선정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호남 통계청이 어제 발표했는데요. 통계 기반 지역정책 활성화 일환으로 호남과 제주 지역 관할 지자체를 대상으로 지역 통계 개발 개선 노력과 통계 인프라 강화 노력 등 5개 평가 지표로 심사한 결과 전남 여수시가 최우수 지자체로 뽑혔습니다.
예.
이어서 우수 지자체는 곡성과 제주도가 선정이 됐고요. 장려상에는 광산구와 전주, 완주, 고창군 등 4개 시군이 선정이 됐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럴드경제 박대성 기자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남 지역의 노동인권 실태를 파악하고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의미 있는 자리가 지난주 있었는데요. 전남 노동권익센터 문길주 센터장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남노동공익센터입니다.
예, 지난주 있었던 자리가 어떤 자리였습니까?
예, 지난주에 12월 10일 날, 12월 10일이면 세계인권선언입니다.
예, 예.
73주년을 맞이해서 전남 지역의 노동인권 실태 파악과 개선 방안 마련을 위해서 전라남도 도청과 전라남도에 있는 인권센터와 우리 전남노동공익센터 그리고 저희들과 취약계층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노동자들이 참여해서 어떻게 좀 개선을 하고 어떻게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할 건가에 대해서 그냥 자유스럽게 토론하고 발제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네. 예, 예. 아, 그랬군요. 그 세계 인권 선언일에 맞춰가지고 전남 지역의 노동 인권을 좀 고민하는 그런 자리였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맞습니다.
이 자리에서 좀 개선해야 할 노동 지표도 좀 제시됐다고 하던데요.
많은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불과 한 2년 전, 2, 3년 전까지만 해도 고용노동부 중앙정부에서 노동정책을 만들고 생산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자체는 따라가는 이런 수준에 불과했는데, 하지만 최근에 지방정부에서 우리 전라남도나 경기도나 서울에서도 노동정책을 먼저 이끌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생활임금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고, 그다음에 노동조건 개선을 위해서 조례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고, 또 우리 지역은 다른 지역에 없는 산업안전보건 조례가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그다음에 또 감정노동 조례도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 전라남도도 다른 지자체 못지않게 좀 이끌고 있고 좀 모범적으로 가고 있어서 잘하고 있는 것은 서로 의견을 나눴고, 좀 부족한 거에 대해서는 흔히 말하는 노동지표가 부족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서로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센터장님이 계신 전남 노동권익센터 이 이곳도 이 전남 지역의 노동 환경들을 개선하고 또 도 지방 정부가 각종 그 노동 정책들을 내놓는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마 김영록 도지사님의 선거 공약이기도 하고 또 요즘 분위기가 이런 지자체에서 지방정부에서 노동자들의 인권과 노동정책을 또 생산하고 있어서 저희 전남노동공익센터도 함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노동 인권이 취약한 직종 어떤 것들인가요?
실은 우리 전남 지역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50인 미만 노동, 농공단지, 어제 그저께 사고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아, 예.
여수산단의 폭발 사고가 일어났는데 거기서 또 사망하신 분들도 어떻게 보면 플랜트 건설 노동자들입니다.
네, 네네. 아,
그다음에 저희들이 잘 아는 외국인 이주 노동자들, 그다음에 5인 미만 노동자들, 특수고용 노동자들, 프리랜서, 플랫폼 노동자들, 너무나 많은 우리 주변에서 노동인권이 취약한 지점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특히 제가 봤었을 때는 5인 미만 노동자들이나 50인 미만 노동자들이 근로기준법이나 산업안전보건법 적용을 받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노동인권에 좀 많이 취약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코로나가 벌써 2년 넘게 계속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노동 환경을 좀 취약하게 만드는 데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실은 코로나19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취약한 노동자들은 더 열악하게 지금 노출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우리 프리랜서 노동자들이나 특수고용 노동자들, 그다음에 5인 미만 노동자들은 아까 말했던 근로기준법이나 산업안전보건법을 적용을 못 받기 때문에 오히려 법에서도 제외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가 많이 발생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은 쉬고 싶어도 쉬지를 못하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환자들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휴식과 자기들의 건강을 돌볼 수 없는 이런 상태가 좀 되어갖고, 우리가 또 필수 노동자라고 하고 있는 환경미화원들과 택배 노동자들도 너무나 많은 흔히 말하면 노동 강도에 이런 게 노출돼서 오히려 그분들의 건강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최근에 이제 신안에서 발생한 염전 노동자 임금 체불 사건, 이것도 좀 노동 인권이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다, 뭐 이런 부분을 좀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지난 10월에 이 문제가 아마 서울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했는데, 일명 저희들이 옛날에 과거에 2014년 때 신안군 염전 노동자 노예 사건이라고 했던 것이 다시 또 기억이 납니다.
예, 예,
그 당시도 그랬지만 지금도 임금체불이나 감시, 폭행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양한 문제가 됐었는데, 지금도 2014년도에 발생했던 문제가 하나도 개선이 된 지점이 없이 지금도 또 똑같이 발생이 됐습니다.
예. 아,
그래서 지역에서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저희 전남노동공익센터, 그다음에 장애인 노동인권단체, 그다음에 전남 여성 노동인권단체와 함께 이렇게 대책회의를 하고 있고, 전남지방경찰청에서도 이 부분에서 지금 전수조사를 하고 있는데 아마 그 결과가 곧 나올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지난 이제 10일에 세계 인권의 날을, 인권선언의 날을 기념해 가지고 이런 이제 의미 있는 자리가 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쭉 말씀해 주신 부분은 전남 지역의 노동 인권 실태와 관련된 부분들인데, 이 자리에서 좀 개선 방안들이 좀 논의가 좀 됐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들이 좀 나왔을까요?
개선 방안은 뚜렷하게 저희들이 이제 토론하고 하다 보니까 뭘 어떻게 하자 이런 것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예.
다만 5인 미만 노동자들이나 50인 미만 노동자들에 대해서 노동인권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어떻게 보면 사업주에게도 필요하지만 노동자들에게도 꼭 필요하다. 그래서 지자체에서 노동인권 인식 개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하자.
예.
또 더불어 지금 아파트 경비원, 미화원들이 우리 전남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과 함께 올 수 있는, 주민들과 아파트 경비원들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이런 노동인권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우선 할 수 있는 것부터 추진을 하자. 이런 의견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걸로 노동인권 교육의 중요성들, 그리고 이 부분은 사업주뿐만 아니라 노동자에게도 반드시 필요하다.
네, 맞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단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뭐 전라남도나 사업주 단체나 노동단체나 우리 전남노동권익센터나 함께 이것을 시스템적으로 함께 해야 이 부분이 조금 개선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어느 누구라도 함께 하지 않으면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지점으로 갈 수가 있다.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을 나눴습니다.
아까 이제 아파트 노동자들 이제 주로는 이제 경비 업무들을 좀 담당하고 계신데 그분들과 마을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부분들도 좀 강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이런 노력들을 하는 데 있어서 지자체의 노력이 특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기가 대표적인 데가 순천에 있는 호반 리젠시빌 아파트입니다. 근데 거기는 저희들이 처음으로 한번 해봤는데 순천에 있는 아파트에서 입주자 대표회의 주민들과 그다음에 대표회의와 주민들과 그다음에 그 아파트 경비원, 미화원들도 함께 그 찾아가는 주민 노동인권 교육을 했습니다.
예.
여기에 전라남도 도청도 함께 있습니다.
예. 아, 예.
인권센터도. 그래서 굉장하게 분위기도 좋고, 주민들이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해고 없는 아파트 경비원, 노동이 서로 존중이 되는 이런 저희들이 그 찾아가는 노동인권 교육을 했는데 반응이 매우 좋아가지고 전라남도에서 내년에도 계속적으로 이런 사업을 좀 추진을 하자 이런 의견들을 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순천 예를 좀 들어주셨는데 실제 이제 아파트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아파트에 같이 또 살고 계신 주민들인 경우들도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대부분 또 광주 같은 경우는 85%가 아파트에 살고 우리 전남도 55%가 인구의 55%가 아파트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로 파악이 돼서 다 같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센터장님께서 앞서 이제 얘기들을 좀 해주셨는데 전남 지역의 노동인권 개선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 물론 이제 토론회 자리에서 당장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들도 좀 있긴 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좀 개선이 필요하다 생각하신 부분이 있으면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죠.
현재 우리 전남의 노동인권 조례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생활임금 조례도 있고 감정노동 조례도 있고 뭐 산업안전 조례도 있고 뭐 비정규직 문제에 대해서 조사를 할 수 있는 조례들이 있는데 실은 이런 조례는 많이 있는데 실제로 이것을 할 수 있는 예산과 인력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예.
그래서 전남이 노동이 당당한 전남 또 젊은이들이 우리 전남으로 올 수 있도록 이런 조례를 만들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예산과 인력이 좀 더 투입이 돼서 실제로 노동인권이 존중받는 전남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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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조례에 그칠 것이 아니고 예산과 인력을 확보해서 노동이 존중받는 전남이 되면은 많은 젊은 노동자들도 전남으로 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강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여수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전라남도 조례에 우리 산업안전보건센터도 만들 수 있도록 됐는데 최소 노동자들이 다치지 않고 죽지 않는 그런 전남이 꼭 만들어졌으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남 노동권익센터 문길주 센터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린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며칠 전에 주요 단신에서도 다뤘는데 우리나라 최초 사진기 제작사인 동남사에서 생산된 사진기와 확대기가 최근 문화재로 등록됐죠.
네, 사진기 그리고 확대기 총 10점이 문화재청의 국가등록 문화재가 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이 동남사에서 제작된 사진기 그리고 확대기가 현대 사진산업 발달의 역사를 파악할 수 있다고 판단을 했는데요.
예.
당시 정부가 수입 금지 조처를 내렸고 국산 장려운동을 전개했었는데 그때 이제 국내 기술로 만든 제품이다라는 점에서 이것들이 이제 가치를 높이 평가를 했습니다.
이번에 등록 문화재로 지정된 유물 직접 보고 오셨다고요?
예, 순천시 중앙동에 동남사 사진기 전시관이 있습니다. 이 전시관이 있는 곳이 바로 공업사 자리인데요. 공업사는 지난 1952년부터 제품을 생산했고요. 또 62년에 상표 특허가 등록돼서 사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특히나 인기가 많았습니다.
예.
이 공업사가 있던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사진기 전시관이 약 2년 전에 문을 열었는데요. 이곳에는 우리나라 사진 역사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과정을 좀 볼 수 있도록 사진과 기록이 함께 돼 있고요.
예, 예.
동남사 제품들 사진기도 전시가 돼 있습니다. 동남사진기 보존위원회 김중식 회장과 현장 함께 둘러보시죠.
사진기가 지금 젊은 세대들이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어떻게 카메라가 이렇게 생겼는지.
전번에 그 학생들이 와가지고 사진기를 만져보고 싶다고 그래요. 그래서 만져라 했더니 만져도 어휴, 전율을 느낀다고. 이 저희 집의 이 사진기는 외주 가공을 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다
전체를 이곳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실제 제가 눈으로 보고 있는 확대기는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예, 이거 1955년도 이 사람들이 지금 이걸 써왔습니다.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옮겨가면서 이제 쇠퇴해 가고 너무너무 등록문화재에 가는 길이 힘들었었고 최종적으로 사인을 하는데 그 사인하는 순간 목이 메이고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이 전시관을 조성할 때도 그렇고 또 이번에 문화재로 등록하기까지 필요한 제품, 자료들 이걸 어떻게 복원했는지도 궁금하네요.
이제 동남사에 대한 자료는 안타깝게도 1976년에 이게 공업사가 대형 화재가 나면서 다 소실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김철우 창업주의 아들이죠. 방금 만나고 온 김중식 회장이 전국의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동남사 제품 그리고 신문 기사 같은 자료들을 수집을 했고요.
예, 예.
또 전문가에게 자문하면서 이 지역의 자산을 재생하기 위한 노력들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 당시 동남사가 50년대 중반 때 국산 장려 산업박람회에 출품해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했었거든요. 당시에 사진기를 제작하는 공업사는 전국에서 이곳이 유일하다 이런 평가를 받은 적도 있는데 이러한 기록도 모두 찾아냈습니다.
예. 막상 이제 지역에 있으면서도 이런 역사 자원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이제 문화재 지정이 지역의 소중한 자산을 알게 된 계기가 됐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관심을 보이고 이렇게 반가운 소식을 듣고 전시관에 방문하는 분들이 또 늘고 있습니다. 사진기에 담긴 추억의 흔적을 찾아가기도 하는데요. 시민들 직접 만나보시죠.
그런 멋있는 사람이 있었구나. 뭔가 만들어냈는데 그게 대한민국 최초가 되었구나. 이런 느낌이라 좀 재밌고 의미가 있죠.
감회가 새롭죠. 과거에 이제 저희가 증명사진 찍으러 가고 그러면은 이렇게 까만 암막에 해가지고 찰카닥 찰카닥 찍었던 그런 기억들이 이렇게 생생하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워낙 핸드폰이 대중화되고 활성화되다 보니까 이런 추억들이 묻혀져 갔는데 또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추억이 살아나고 좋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국민들이 많이 알아서 이런 것들이 우리 순천에 존재했었구나 해서 좀 방문을 해주시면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여기서 이제 좀 더 나가서 사진의 역사와 문화를 새롭게 이야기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내년부터는 청소년 체험장으로도 활용될 예정이라고요.
네. 네, 지금 전남교육청과 연계해서 지역에 있는 초중고등학생들의 현장학습 장소로 쓸 계획을 지금 논의 중입니다.
예.
이곳에서 그래서 학생들은 사진 역사 문화를 배우고 인근의 중앙동 문화의 거리에 나가서 또 우리 지역의 도시재생 지역을 둘러보는 코스로 마련이 되어 가고 있고요. 그리고 사진기 가치를 알리기 위해서 도전하는 게 있습니다.
예.
사진기를 상품화하기 위해서 연구가 진행 중인데요. 물론 판매, 돈을 벌려는 목적은 아니고요. 인상사진뿐만 아니라 이제 풍경사진도 촬영할 수 있게 좀 품질을 개선해서 동남사라는 브랜드로 생산할 계획입니다. 요즘에 또 필름사진 감성을 찾는 분들이 많아져서 또 관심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어떻게 지금 연구가 되고 있는지 순천대학교 사진예술학과 손영호 교수의 말 들어보시죠.
요즘은 이제 캐드 도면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 한 대를 완전히 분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일일이 수동으로 재고 해가지고 일단 도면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목재를 가공하는 데 가서 목공하시는 분한테 목재를 가공을 또 부탁드렸고, 그 다음에 금속 가공하는 데를 또 찾아다니면서 했는데, 그 안쪽에 이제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못 만들더라고요. 어려움이 있어서 그 사실은 원래 계획보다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수십 년 전에 이걸 손으로, 그죠? 굉장히 아직까지도 제대로 정교하게 작동되는 거 보고, 제가 또 순천대학교에 있고 그걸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든 카메라 순천에 있다고 하니까, 아, 이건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겠다 생각해서 좀 겁없이 덤벼든 측면이 있죠.
네, 우리 지역의 역사가 담긴 자산이 잘 관리되도록 지역 차원에서 이제 관심과 노력이 함께 필요합니다. 이번에 등록문화재로 지정된 만큼 사진기 그리고 확대기, 동남사에서 생산된 제품을 잘 보존해 나가기 위한 활용 방안들도 앞으로 세워져 나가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예.
중앙동에 방금 소개해드린 전시관 있잖아요. 여기 가면은 이번에 지정된 문화재들을 직접 본다기보다는 지금 지정된 것들은 이게 목재랑 금속으로 제작이 돼서 전시관이 지하실이기 때문에 지금은 순천대학교 박물관 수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사진 역사를 알아볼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또 시간 내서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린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